아, 탑이랑 불어, 불어! 탑이 탑이랑! 탑이다탑이다탑이다탑이이탑이이탑 다빈아 아니 아니야 내려가+ 내려가 다빈이 <목소리> 내려가+ 내려가 다이내려가이 <목소리> 내려가. 내려가야 돼 밥이 다빈아, <목소리> 다빈아, <목소리> 다빈아, 붙어, 붙어. 빨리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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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다빈이> 빨리 <목소리> <다빈이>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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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빨리 빨리 이빨 <obsc�itions> 다빈이귀여 다빈, 다빈, 다빈. 다빈, 다빈. <목소로> <디디> 온다, 귀여다이니 <목소로> 아이, 계속 움직여! 좋아, 좋아, 좋아! 오! 밥이 나! 밥이 이! 에이, 다빈아. 에이, 이 나! 이! 이야 이! 밥다야 밥이야! 밥이다밥이이

재회 네! 정 <laughs>